그렇지 쏙 안으로 집어넣어 그 a 그 o I'm not a c 잘하고 있나 볼게 어 n 그래 o 말어. 좀 삐뚤삐뚤한데 괜찮아. o 아 a 서꽉 잡고 있어야 돼 이제. 어, h e m a k e s h i s o w n 김밥 i o m o n i n t 어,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만히 좀놔둬 그러면 김과 김이 붙어. 어, 왜 얇지 않니? 너알 no, like 어, 얇은 then. 게 좋아? Mm -hmm. <laughs> 내가 맨날 두꺼게 썰어주는 게 싫어 썼겠구나. 접시 꺼냈어? 다 쓸고 접시 꺼면되겠다 잘하네 그냥 손가락으로 조심해 항로응 그냥 먹으면 돼 같이 먹으면 되지 뭐 That's done. Mm. Your There's a special way of plating this. So. On Sunday morning. One by one, you kind had it 네가 쌌으니 더 맛있겠네. You n e 래 아주 예쁘게 하네. Boom. and my spam. <laughs> <스팸 웃음> 갖고 가도 돼 있는 거네. h 머지도더 c h you 요그 l k about it? Good 만 o b 만 o w much t a l y e a r s o l d about it? How much you talk about 그런 거. 좀 계란 을묻히고 만두를 잘 만들고 있습니다. 만두 속 김치 만두를 해주도 돼. 밀가루만 no, okay. 그냥 I a l s 아, 니손이막이지게뭐 네 네, 네. 만들어 그냥 만두가 접시에 붙지 말라고 엄마가 뿌려 놓은 거야. 좀 많이 뿌려 놓긴 했는데. 그 됐어? 굿사 적게. g o 자, 만듭시다. c o r you n o w 뭐? Never mind. Nope. 제이슨은 오늘이 처음 만드는 거 맞잖아. Nope. 아, 나 할머니한테서 만들어 봤다 그랬지. Mm. 제니는 고마운 일인데서 만들어 봤나? 아니지 yeah. 우리 만들어 봤었나 그때? Yeah, 엄마도 해안할것같데 나야 참안들요 내가 직접 만든 건 처음이지 아니 우리 집에? 예아 그럼 예슬이 그 h e n yeah. 그런 거 같아 나한테 우리 피가 모자란 어떡 하지? 어쩔 수 없지 뭐 놔뒀다가 따가... 다음 주에 만드는 예슬이 잘 만들고 있어? 예아 yeah. Yeah. 어디서만렸어